으야, 밑으로 가라. 엽. <laughs> 이 씨발. 와 진짜. 개새끼야, 내밀지 마. 우와! <laughs> 요! 개씨발년아. <laughs> 씨발. 야야, 너 차단. 아, 이거 아닌 것 같지 않냐? 이거 아닌 것 같아. 무효하자고. 무효. 무효해, 무효. 밑에 버튼 누르라고. 밑에 버튼 눌러. 아이 씨발, 밑에 버튼 누르라고 이 새끼야. 밑에 버튼 누르라고. 눌러. 아이 누르라고, 누르라고. 스타트 누르라고. 여기 밑에 버튼 있잖아. 여기 밑에. 여기 왜 안 보여? 여기 계속 내가 강조해주잖아. 밑에 누르라고. 아니 누르라고. 그냥 해야겠다. 씨발, 이 새끼 안 된다. <laughs> 존나 웃기네 저거. <laughs> 내 점프 씨발. <laughs> 아, 이거 아닌데. <laughs> 아니 저 가속 지팡이 아니었어? 어, 뇌정지와. 자, 써. 와, 그래도 이건 이기는구나. 어? 픽을 했을 때 재밌어 보이는 거 하나도 없음. 그나마 솔이네. 근데 솔 한지 얼마 안 됐잖아. 신이나 할까? 아, 근데 얘도 재미가 없어, 씨발. <laughs> 이 새끼도 살짝 그거임. 가드 시켰으면 내 턴 하고서 개초딩 압박하는 건데. 아니 그냥 취향이 이런 새끼들이긴 해. 아스카 이런 애들이긴 한데 하면은 좆같아. 그 밥상 뒤집어지는 그게 너무 좆같아. 그냥 씨발 길티가 좆같은데? 도졌는데? 아스카 하다가 씨발. 아, 이럴 때 씨발 딸딸이 다 쳐야 되는데 진짜 슬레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슬레만 지금 몇 개만 쳐 올라갔는데 안지를 할까? 아, 지금 루시 업데이트 해놓고 이렇게 유기하고 있는 것도 별로임. 씨발 도대체 한 게 뭐가 있다고. 개쓰레기 같은 캐릭터들 존나 내놓고서. 아니 도대체 지들이 한 게 뭐가 있다고 지금 이렇게 유기하고 있는 거야 그냥. 야, 진짜 시즌4가 개쓰레기다. 퀸디지, 베놈, 유니카, 루시. <laughs> 진짜 시즌 패스 4는 진짜 개씨발놈들이다. 아, 근데 시즌 패스 4만 보잖아요. 여기서 제일 잘 만든 게 뭐냐 따지면은 넷다 존나 못 만들어. <laughs> 넷다 존나 못 만들었거든? 근데 따지고 보면 유니카가 그나마 나요. 근데 이제 나머지 애들 있죠. 디지, 베놈, 루시 이런 애들 있죠. 얘네들은 뭔가 기믹을 넣어야 되는데, 기믹을 넣어서 뭔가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그거를 존나 못했어요. 루시는 뭐라 해야 되지? 캐릭을 재미없게 만들었어. 근데 이거는 뭐, 아, 모르겠다. 사실 전우와 같이 만들어도 재밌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슬레, 안지, 아까 말했던 유니카 같은 경우는 솔직히 모르겠어. 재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전우와 같이 이렇게 그냥 뚜다 뚜띠다 버튼 누르면서 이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들이 있는데, 루시는 조금 디테일하게 조금 막 delay 주고 그런 거랑 막 좀 신경 써야 되는 게 있어서. 근데 또 재미가 없어. 잡기만 하루 종일 그냥 춤출게 씨발 이렇게 놨다. 근데 이제 게임 진 거임. <laughs> 이 게임은 그런 게임이야. 졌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잡기만 눌러. 잡기만 눌러. 졌어 이러면. 그런 게임이야. 이겼다. 왜 이겼는지 모르겠다. 참 웃긴 <laughs> 게임이 진짜 씨발. 와. 야, 여기서 EHS를 누른데요. <laughs> 아니 미친 새끼인가. <laughs> 졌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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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겼네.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게 뭐야, 게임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 새끼야! <laughs> 아니, 게임 씨발 병신 같네, 진짜. 띠리링! 어! <laughs> 아니 게임 꼬라지 씨발 미치겠다 진짜. 서로 가드를 못해. 서로 가드를 못해. 그냥 뚜짜짜 뚜짜짜 뚜짜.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알아요. 가드를 해서 이득을 본다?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건 맞아. 근데 정도가 너무 심해 이 게임. 아이고 씨발 그냥 아주 서로 그냥 북하게 그냥 지랄 났구나 그냥. 얼굴에 뿌리고 몸에 뿌리고 씨발 그냥 허벅지에 뿌리고 난리가 나겠다 그냥 서로. 어허허허. 안녕하세요? 이 새끼 가드를 안 해. <laughs> 미치겠네 진짜. 언젠가 진짜. 아유, 그만하세요. 잡아 씨발놈아. 절대 쓸 거야. <laughs> 와, 이 새끼 자존심이 센데? 거기서 계속 앉아있는다고? 뭐 하기 싫어? 씨발, 너도 싸고 싶은데 내가 못 사게 해서? 너 지금 저거야, 사정관리 당하고 있는 거야. 내가 네 고추 지금 부여잡고 있어. 아, 갔다 씨발. <laughs> 미치겠네 진짜 게임.